창세기 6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인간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1장에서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은 긴 시간의 그 역사를 압축해 놓은 원역사라 불리며 하나님의 창조와 인간의 타락, 그리고 심판과 함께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구속의 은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이것은 어쩌면 빙산의 일각처럼 나타나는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원의 문제를 살펴야만 우리 삶의 문제를 제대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의 거울을 비추고 그 근원을 미루어 살펴볼 때에 비로소 내게 있는 문제가 무엇 때문에 일어나고 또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인간의 타락은 오늘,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처럼 삶의 기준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고 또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오늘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남녀의 기준조차 흔들리고 또 부도덕함과 폭력이 당연시 되는 세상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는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반응하는 삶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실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기 좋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인간을 만드신 이후에는 심히 매우 보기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사단에 의해서 그 인간이 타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끝이 어딘지도 모르게 계속해서 그의 후손으로부터 이어지는 죄악들은 나날이 깊어만 갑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 깊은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끼치며 죄악 가운데 물들게 하였던 것이지요. 그들이 낳은 아들은 형제를 죽이고 또 그의 후손들은 오히려 살인을 자랑하면서 가인이 받는 배의 그 벌을 77배나 더해서 받겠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하지만 창세기 3장 15절 원시 복음에서와 같이 그 절망 가운데서도 한 줄기 빛을 내어 주십니다. 그 속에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이지요. 절망 가운데서 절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노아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제목을 좀 길게 잡고 있었는데요. 우리 제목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세상은 갈수록 악해지고 죄를 더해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노아는, 그리고 그러나 우리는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6장은요, 5장의 족보의 이야기에서 노아의 이야기로 마무리되며 노아의 등장에 앞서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땅 위에 번성함으로 그들의 타락도 점점 심화되고 있는데요. 번성한다는 것 자체를 나쁜 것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셨지만 이 번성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땅한 삶이지만 죄가 들어온 이후에는 이 번성조차 그대로 좋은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번영과 함께 오히려 죄가 만연해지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한탄하시는 마음과 슬픔도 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사람에게는 딸들이 태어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모든 여자를 자기 마음대로 취하였다 말합니다. 우리 2절 말씀인데요. 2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인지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들이 자기마다 좋아하는 모든 여인들을 아내로 삼았다는 것은 절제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는 한 사람의 불순종이 가인에게 이어지고 또 그것이 라멕으로 이어지며 하나님의 아들들에게까지 죄가 미쳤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가요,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님의 아들에게까지 영향을 끼쳤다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말 그대로 천사와도 같은 천상의 존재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또 더러는 셋, 그러니까 즉 아벨이 죽고 난 이후에 셋의 자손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4장 마지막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하여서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자녀들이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자녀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러한 견해가 있습니다. 그 당시 고대사회 통념상 왕과 통치자들을 신의 아들이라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통치자의 아들들, 왕의 아들들이 백성의 딸들을 마음대로 취하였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중의적인 표현일 수도 있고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우린 그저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 가고 말하는 데까지 멈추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람의 죄가 결국에는 하늘의 아들들까지 미쳐서 모든 피조물들이 죄로 오염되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놀랍게도 그것들이 이들이 여인들이 자기를 좋아하는 여인들을 취하는 상황, 그리고 표현하고 있는 동사를 보면 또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 2절에 보면 빨간 부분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아름다움을, 그리고 보다와 또 취하다는 동사가 빨갛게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글의 어순에는 아름다움, 그리고 보다, 그리고 취했다라는 순서로 이어지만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먼저 보다, 그리고 아름다움, 토브라고 해석되는 좋다라는 뜻의 그 아름다움을 보았다, 그리고 그것을 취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도 언어 유희 또는 라임이 있는데요. 보았고 그것이 아름다워 보였고 좋아 보였고 그것을 취했다. 보았고 좋았고 취했다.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무엇을 연상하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하와가 선악과를 보았을 때 똑같습니다. 그것을 주목하여 보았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여서 그것을 취해서 따 먹었다 표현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동사와 순서가 동일합니다. 똑같습니다. 주목하여 보았고 좋아 보였고 내 마음대로 취했다. 죄의 대물림이, 이 죄악의 확산이 전혀 혈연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전해진 것입니다.
단순히 한 사람만의 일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죄는 하나님의 아들들에게까지 무섭게 퍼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3절에 이렇게 평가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조금 의역하면요, 나의 영이 죄악된 사람과는 함께하지 않으니 이제는 그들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머무르는 곳에, 하나님이 영으로 이어진 곳에는 영원한 삶이 보존되어 있었지만 이들은 결국 그것을 떠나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내 손에 쥔 것을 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결국 인간의 수명은 이렇게 제한되어 버립니다. 인간의 연수를 제한하신 것이지요. 그런데도 여전히 사람은 죄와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우리는 심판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5절과 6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래서 이어지는 7절 말씀 무섭게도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말씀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다 심판하겠다 말씀합니다. 죄로 인한 파멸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깨뜨려 버렸습니다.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심지어 4절에 언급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에게서 낳았던 네피림이라는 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늘에 신령한 것을 가진 자들이 땅의 것들과 섞여서 혼탁하여지고 그것을 선을 악으로 바꾸는 인생은 결국 이들에게도 파멸을 자처하게 된 것입니다. 신약에는 이렇게도 표현하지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는 자들. 이들 역시, 아니 모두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그 연수가 제한되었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은 악할 뿐이라 하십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 사는 것 같고 문화는 발전하고 꽃을 피우는 것 같지만 또 주위에 있는 네피림과 같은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을 보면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말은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네피림과 같은 사람들과 용사가 생겨나고 또 뭔가를 해도 우리끼리 했을 때 뭔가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어지는 로마서 3장 10절 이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구원을 이루려 한다 해도 그 또한 불가능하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 어떤 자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다 말합니다. 용사도, 오늘 네피림과 같은 인물도, 세계 부자 1위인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도 언젠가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 받은 자만이 성경에서는 가능하다 말씀합니다. 우리 8절 말씀인데요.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모든 악한 것 때문에 하나님은 한탄하시며 후회하시며 창조된 피조물 모두를 쓸어버리겠다 말씀하면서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말씀합니다. 죄악이 판을 치는 와중에 내가 죄인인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살인을 즐겨하는 그 와중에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왜 은혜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노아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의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믿음이 생겨난 것일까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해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아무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는데 과연 누가 이 은혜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혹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그럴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 가운데 부르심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이 우선이라 말씀합니다. 만약 자격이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면요, 우리는 아무도 그분 앞에 설 사람이 없습니다. 자격이 있어서 주는 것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누구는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 가고 누구는 아무리 찾고 구해도 믿어지지 않는 상황에 있다면 어떻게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왜 노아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저는 고3 때 친구들의 끈질긴 요청에서 처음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러웠던 것이 뭐냐면요, 정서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가난했던 저에게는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뭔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때 처음 왔을 때는 교회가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행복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부러움 이면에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요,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 저들은 저렇게 행복한데 나와 내 가족은 왜 이렇게 힘들게만 살아야 합니까? 나도 그 은혜 좀 받고 싶습니다. 나도 그 은혜 좀 받고 싶습니다라고 요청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다는 것이지요. 왜 노아만 구원을 받습니까? 똑같이 자격 없는 자들이라 말씀하는데 왜 노아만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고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모르니까 혹여나 실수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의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 또 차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할 만한 자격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더러 감나라 배나라 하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선하시고 완전하시기에 하나님은 모든 믿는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신다 말씀합니다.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과 구원을 지금도 이루어 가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어쩌면 노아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던 기준이 무너지고 남녀의 기준도 허물어지며 그렇게 세상은 우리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합니다. 물론 세상은 여전히 살아갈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혼탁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노아와 같이 과연 누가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노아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9절 중반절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 노아가 의인이라서 당대의 완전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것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그 은혜에 반응하는 자의 모습이 바로 그 의인이요 또 당대의 완전한 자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이야말로 결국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 은혜의 절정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부족함 투성이고 상처 투성이고 또 가시투성이지만 완전한 자라 부르시고 비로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가 반응하여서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비로소 우리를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혹 은혜만 받고 먹고 튀시렵니까? 노아의 평가가 오늘 우리의 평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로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가도 동일하게 의인이요 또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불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픈 자라요 의사를 찾게 된다는 것이지요. 혹 주위에요 용서를 구하지도 않았는데 용서를 해주시는 분이 계신가요? 물론 나를 생각해서 용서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전혀 죄를 뉘우치지 않고 내가 아픈 사람인지도 모르고 당당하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의사를 찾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아픈 자라야 의사를 찾습니다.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야 은혜를 찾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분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악을 향해 끝까지 내닫는 것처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나의 실체를 깨닫고 죄악의 사슬을 끊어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자, 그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용서를 구하는 자, 자신의 죄악됨을 깨닫는 자, 나로서는 도저히 이 죄를 어떻게 할 수 없기에 나의 구원을 바라는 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여전히 나는 교회에 있고 여전히 직분자 또는 사역자로서 예배를 잘 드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마치 목에 깁스를 한 것처럼 의기양양한 자에게는 듣지 못합니다. 회칠한 무덤처럼 그 속에는 죽은 것이 들었는데 사람들에게는 겉으로 포장하고 있다면 여전히 그 주님의 은혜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더럽고 추함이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욕한다 할지라도 있는 그대로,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설 때에 그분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고 아무것도 자랑할 것 없는 그런 가난하고 낮은 마음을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 내가 아픈 자임을 깨닫고 내 영혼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자, 그런 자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놀랍게도요, 네피림과 같은 강한 자에게는 숨기시고 오늘 저와 같은 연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고대의 용사 네피림과 같은 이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그런 죄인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오직 진실되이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토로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사명 또한 허락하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드는 생각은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우리를 참소하고 또 너 참 별 볼 일 없어. 너가 연약하고 할 수 없으니까 주님이 택하신 거야 라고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정하십시오. 나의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 다 내려놓으십시오. 주님 앞에 철저히 무능함을 토로하고 철저히 주님께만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상에 대해서 별 볼 일 없는 자입니다. 인격도 안 되고요. 금방 흥분하고 또 참지도 못합니다. 인내할 줄도 모르고요. 잘하는 것도 크게 없습니다. 요거 조금 저거 조금 그저 조금씩만 할 줄 알 뿐이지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이기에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자이기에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려 합니다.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세상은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말세를 향해 달려간다 말합니다. 모든 세대가 죄악을 행하고 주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그러나 노아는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베푸신 은혜를 통하여서 결국에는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게 하십니다. 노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시작하시고 그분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로 이제는 우리 또한 그분의 평가대로 그분을 따를 때에 의로운 자, 의의 옷을 입고 살아가며 당대에, 아니 영원히 완전한 자로 평가하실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예수님 때문이지요. 그러한 은혜를 더욱 사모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 주님을 찾을 만한 자가 없으니 하나님 편에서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배은망덕하고 괘씸해서 모든 지면을 다 쓸어버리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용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여 보내신 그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우리의 모든 죄악과 죽음에서 벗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소망을 꼭 붙잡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심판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 그 구원의 약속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